정부가 제조업 분야의 중소벤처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기술 투자에 적극 나섭니다. 중소벤처기업부는 벤처캐피탈이 투자하면 정부가 매칭을 지원해주는 투자형 기술개발 예산을 오는 2025년까지 10% 늘린 3천억 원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투자형 R&D 예산의 80% 이상을 성장 단계에 있는 하드웨어와 제조 분야의 기술 유망 중소벤처기업에 집중 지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또 소부장 핵심 기술, 코로나19 백신 개발 등 고위험과 고성과가 예상되는 혁신도전 프로젝트를 발굴해 지원 한도를 100억 원 이상으로 올리기로 했습니다. 아울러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팁스 방식으로 유망 기업을 지속 발굴하고 성과를 창출한 기업과 투자자에게는 정부 지분의 60%까지 콜옵션을 부여하는 인센티브도 확대할 방침입니다.